매개 변수 t로 나타내어진 곡선. 자, x는 t제곱 ln t 플러스 3t고요. Y는 6t의 2에 1 t-1제곱 에서 t가 1일 때 dx분의 dy의 값을 구하라. 그러면요, 이 y를 t로 먼저 미분합니다. Dt분의 dy를 구하고 그 다음에 dt분의 dx를 구해요. 그래서 이렇게 나눠버리면 사라지고 dx분의 dy가 이렇게 구해집니다. Dt분의 dy는요, 자, 이거 미분하면은 곱의 미분돼요. 앞에 거 미분하면 6에 뒤에 거 그대로 쓰면 2에 t-1제곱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6t에 뒤에 거 미분하면 2에 t-1제곱 되겠죠. 그 다음에 x도 t로 미분합니다. 이것도 곱의 미분 되겠죠. 미분하면 2t에 뒤에 거 그대로 쓰면 lnt 되고요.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에 뒤에 거 미분하면 t분의 1이죠. 그럼 약분돼가지고 이거 하나 사라지면 되겠네요. 더하기 3t 미분하면 3. 그래서 dx분의 dy 약간 이거 이렇게 약분되고 dx분의 dy가 요 값이 되는 거예요. 근데 t가 1일 때죠. 1일 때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1을 대입을 해주면 자, ln 1은 0이죠. 0 더하기 1 더하기 3 해서 4가 되고요. 분자는 자, 1 집어넣으면 2의 0제곱은 1입니다. 그러면 6 더하기 여기 1 집어넣으면 6 곱하기 1이니까 1, 6 되겠네요. 4분의 12는 3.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